이것은 단순한 새총이 아닙니다. 한국 최고급 양궁 브랜드에서 새로 출시한 기계식 접이식 새총총입니다. 소총 수준의 정확도를 자랑하며 백 미터 이내에서 명중률이 무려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일 밀리미터 두께의 강철판도 순식간에 관통할 수 있습니다. 사 배 고화질 조준경과 특수 레이저 잠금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백 미터 밖에서도 레이저 포인터가 가리키는 지점을 정확히 맞출 수 있습니다. 초보자라도 연습 없이 레이저 조준만으로 백발백중의 쾌감을 즉시 느낄 수 있습니다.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 고탄성 카본 고무줄의 에너지가 폭발하여 강철판을 관통하는 위력을 발휘합니다. 일본산 고무줄은 팔천 회 발사에도 탄성이 유지됩니다. 철구슬을 장착하면 농장을 지키고 해로운 조류와 야생동물을 쫓아내는 정밀한 사냥총으로 변신합니다. 낚시용 화살촉으로 교체하면 수중 사냥의 새로운 무기가 되어 매번 성공적인 사냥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전체가 항공기용 합금강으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접으면 생수병 크기로 가방이나 트렁크에 넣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국 현행 법률에 따라 합법적인 전문 레저 스포츠 장비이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현재의 세관 문제로 유럽으로 수출 예정이던 물량을 긴급히 국내 판매로 전환하였습니다. 원래 가격이 십만 원이 넘는 고가 장비를 오늘 단 오만 삼천 원에 소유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강력히 추천하는 칠만 삼천 원의 이 세트 구매 시 하나는 예비로 두고 다른 하나는 낚시하는 친구나 형제에게 선물하세요. 가장 완벽하고 강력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주문 시 이만 원 상당의 특수 낚시용 화살촉 육십 개, 대회용 철구슬 이백 발, 보안검색 방지 보관 가방을 무료로 증정합니다. 엄격한 비밀 배송과 평생 무료 애프터 서비스를 약속드립니다. 하지만 재고는 단 칠십 세트만 남아있으니 품절 전에 즉시 주문하세요.